안녕! 삐삐 언니예요. 오늘은 언니가 짜잔! 4D 증강현실 다이노코어 색칠 공부를 가져왔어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여기 설명서가 있네요. 여기에는 사용 방법이 있으니까 잘 읽어보고 따라해주세요. 짜잔! 록스네 피자 가게예요. 뒤에는 바다도 있네요. 여기 색칠할 수 있는 다이노코어 친구들이 10장, 캐릭터 친구들이 5장 있네요. 삐삐 언니가 미리 색연필을 준비해봤어요. 짜잔! 언니가 이걸로 멋지게 칠해볼게요. 머리는 티라노코어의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짜잔! 완성했어요. 어때요, 여러분? 색칠을 다 했으니까 이제 앱으로 넘어가서 더 재밌게 놀아볼까요? 여기 다이노코어 색칠 공부라는 앱이 있어요. 너무 어려우면 부모님한테 부탁해보세요. 우와, 렉스가 나오네요. 내 이름은 렉스, 아름다운 다이노 아일랜드에서. 그래, 알겠어. 넘겨볼게요. 여기 색칠 공부를 눌러볼게요. 이렇게 화면이 뜨면 우리가 색칠해준 그림에 네모칸을 맞추면 짜잔! 이거 봐봐. 우와, 5명, 5명 봐봐. 이렇게 로봇 5명 친구가 생기네요. 여기 왼쪽에 빨간색 버튼을 눌러주면 우리 이 5명의 친구가 합체를 한다고 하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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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언니가 그린 그림이 움직이고 있어요. 우와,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빠르게 붕붕 강하게 go go 달려라 다이노.
우와!
두려움 따윈 가질 수 없는
나는 울트라 디버스터 티라노다. 안녕, 울트라 디버스터 티라노야. 너무너무 반가워. 우리 이 친구랑 사진도 찍을 수 있대요. 우리 누가 누가 찍어볼래요?
찍고 싶어요. 저랑 찍어주세요.
알겠어요. 우리 라이언 친구 같이 찍어줄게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우와, 우리 라이언 친구랑 울트라 디버스터 티라노 친구랑 너무너무너무 잘 나왔네요. 우리 친구들은 더 이쁘게 찍어봐요.
이번엔 캐릭터 보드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우와, 친구들이 다 모였네요. 오른쪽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변신을 한다고 하던데 한번 눌러볼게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변신했더니 너무너무 이쁘네요. 와, 오른쪽 밑에 버튼이 또 하나 생겼네요. 뭔지 궁금한데 한번 눌러볼게요.
블레이즈 클래시 이그니션.
어둠을 불태우는 정의의 불꽃 블레이즈 크래쉬!
우와, 필살기인가봐요. 너무너무 멋있죠? 한 번만 더 볼까요?
블레이즈 클래시 이그니션.
어둠을 불태우는 정의의 불꽃 블레이즈 크래쉬!
우와, 여러분 너무너무 멋있죠? 여러분은 언니보다 더 재미있게 그림판 보드를 가지고 놀아봐요. 이 로버트 사진도 찍을 수 있대요. 우리 라이언 친구가 사진을 찍고 싶어서 벌써 옆으로 다가왔네요. 같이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우와, 이쁘다. 너무너무 이쁘죠? 여러분은 더 이쁘게 사진 찍어보세요.
친구들 이쁘게 색칠해줬나요? 언니보다는 훨씬 이쁘게 색칠해줬겠죠? 다음에는 언니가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